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2일 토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걸음 가운데에 성탄의 평화가 가득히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유다서 1장 17절로부터 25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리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유다는 믿음의 도를 어떻게 지킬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 교훈을 알려주죠. 진리를 힘써 실천함으로써 자신을 지킬 것과 또한 믿음을 잃고 죄에 빠진 교우들을 긍휼히 여기며 도울 것을 교훈합니다. 그럼 믿음의 도를 지켜가기 위한 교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다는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가르침에 맞서 믿음의 도를 지켜가기 위해 성도가 실천해야 할 교훈을 권면하죠. 첫째, 사도들의 가르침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 믿음 위에 자신을 세워야 합니다. 셋째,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넷째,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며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다섯째, 예수님의 긍휼을 바라며 영생을 소망해야 합니다. 여섯째, 잘못된 가르침에 빠진 자들을 긍휼히 여겨 건져내되 죄는 분명히 꾸짖고 경계해야 합니다. 유다는 끝으로 성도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흠없이 서게 하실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서신을 마무리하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뿐 아니라 끝까지 지켜보아셔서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시죠. 때로는 유혹에 빠질 때가 있고 부끄러운 일로 주님 앞에 당당히 서지 못할 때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붙드셔서 우리를 흠없이 주님 앞에 세우실 것입니다. 이 같은 주님의 은총과 권능을 의지하며 끝까지 구원의 길을 걷도록 하십시다. 그리고 거짓과 싸우는 방법은 회피하거나 무조건 힘으로 맞서 싸우는 게 아니죠. 거짓과 맞서는 올바른 방법은 진리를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일입니다. 즉, 믿음을 지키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주님께서 이루실 일을 기대하는 것이죠. 이렇게 진리를 힘써 행하는 것이야말로 거짓과 싸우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또한 진리를 벗어나 죄악에 빠진 이들을 긍휼히 여겨야 하지만 타협해서는 안 되죠. 우리는 거짓과 맞서기 위해 올바르게 행동하는지 돌아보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짓의 교훈으로 유혹하는 자들과 맞서 믿음의 도를 지켜가기 위해서 힘써 성령의 진리를 실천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가져다 주실 승리를 소망하며 지금을 견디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가게 하소서. 죄악에 빠진 형제를 불쌍히 여겨 끌어내되 잘못을 분명히 일러주고 절대 악과 타협하지 않게 하옵소서. 승리의 역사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위엄과 권세가 영원토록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